누구나 일상에서 한 번쯤은 써봤을 인기 모바일 앱 대부분이 우리를 교묘하게 속여왔다는 사실 알고계신가요? 2021년 4월 한국소비자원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용 빈도가 높은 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100개 중 97개에서 하나 이상의 눈속임 상술, 즉 다크패턴이 나타났습니다. 다크패턴이란 이용자를 속이기 위해 교묘하게 설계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가리킵니다. 전자상거래법은 거짓 또는 과장된 사실을 알리거나 기만적 방법을 사용해 소비자를 유인 또는 소비자와 거래하거나 청약철회 또는 계약의 해지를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지만 모든 다크 패턴을 이 규정으로 제재할 수는 없습니다. 사안에 따라 공격적이고 창의적인 마케팅 기법으로 볼 수 있는 다크 패턴도 있는 탓입니다. 따라서 일반 소비자가 스스로 제재 가능한 다크 패턴에 당했는지 판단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교묘한 눈속임에 당하고도 참고만 있어야 할까요? 정신동 강릉원주대 법학과 교수의 정리를 토대로 현행 법규하에서 제재 가능한 다크패턴 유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거짓 할인 유형. 이 유형은 할인율에 관한 정보를 은폐 누락 축소해 소비자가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것으로 전자상거래법에서 말하는 기만적인 방법으로 소비자를 유인 또는 소비자와 거래하는 행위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지나치게 낮은 허위의 과거 가격과 현재 가격을 비교해 실제 할인율보다 높은 할인율을 거짓으로 제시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장광고 유형. 쉽게 말해 뒷광고라고 보면 되는데요. 순수한 이용 후기인지 경제적 대가를 받고 작성된 후기인지 구분하지 않은 것, 다시 말해 콘텐츠에 경제적 이해관계 표시를 은폐하거나 누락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 같은 위장광고 유형은 공정위가 전자상거래 소비자 보호 지침의 금지행위 예시 중 하나로 구체화해놨습니다. 세 번째, 가격 비교 방해. 가격 비교를 어렵게 만드는 유형입니다. 예컨대 동종의 과일 가격을 비교하면서 하나는 1kg당 가격을, 다른 하나는 3개 구매 시 가격을 제시하는 것처럼 단위당 가격 등 중요 사실을 은폐 누락 축소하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정확한 가격 비교 정보를 제공하는 것 역시 공정위 지침상의 권고사항입니다. 네 번째, 허위 추천. 불리한 이용 후기를 삭제하거나 유리한 이용 후기를 거짓으로 작성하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사업자 입장에선 관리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여길 수도 있지만 엄연히 공정위 지침에서 금지행위 예시로 들고 있는 행위입니다. 다섯 번째, 각종 허위 알림. 다른 소비자의 활동이나 낮은 재고, 높은 수요, 시간 제한 등을 거짓으로 알려 소비자를 심리적으로 유인하거나 압박을 가하는 행위도 규제될 수 있습니다. 실제 아무도 상품을 보고 있지 않은데 현재 이 상품을 30명이 함께 보고 있어요 와 같은 메시지를 거짓으로 띄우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 상품을 30명이 함께 보고 있어요.
내가 당한 눈속임이 이 다섯 가지 유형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것으로 의심된다면 억울한 데서 끝내지 말고 관련 기관에 적극적으로 신고에 나설 필요가 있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다크패턴의 피해를 보았을 때 소비자는 공정위나 지방자치단체에 신고해 해당 사업자의 시정명령이나 과태료 등의 제재를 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정위에 신고했을 경우 사안이 심각하다면 영업정지, 과징금 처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크패턴으로 재산상 손해를 봤을 때는 먼저 공정위에 신고해서 사업자의 행위가 위법이라는 결정을 받아놓고 이를 근거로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 같은 절차를 밟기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한국소비자원의 소비자 분쟁조정 제도를 이용해 다퉈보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공정위는 권장했습니다.